쩍 뺨소리가 터진 순간 스텔라장은 0%라는 숫자 하나로 가족을 통째로 갈아엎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그 손바닥에는 막 도착한 유전자 검사 원본이 구겨져 있었고 맞은편에서 민경채의 미간이 얼음처럼 굳어갔습니다. 어머니, 왜요? 어머니는 개뿔. 세리, 내 손녀 아니잖아. 민경채는 숨을 삼켰습니다. 루시아는 가늘게 웃었고요. 경채 씨, 0% 보셨죠? 당신 딸 아니었더라고요. 그럼 내 딸은 어디? 내가 죽인 셈이야. 루시아가 비릿하게 속삭였는데요. 그 말에 공기가 샤라락 갈라졌습니다. 스텔라장은 손을 떨며 결과지를 테이블에 툭 떨어뜨렸습니다. 민세리 마이너스 장현숙, 조손관계 불성립. 수치 0.000 반복. 이 숫자들이 나를 때리네. 민경채의 입술이 하얘졌습니다. 가짜야. 김선재가 준 건. 맞아. 가짜였어. 스텔라장이 이를 갈았습니다. 내 편에 선 변호사 놈이 만든 가짜. 그때 문이 열리고 김선재가 입꼬리를 올렸습니다. 타이밍 좋죠? 오늘은 진짜랑 가짜 둘 다 보여드리죠. 그는 양손에 서류를 하나씩 들었습니다. 왼쪽이 원본, 오른쪽이 내가 좋아하던 페이크. 스텔라장의 눈이 가늘어졌습니다. 내가 속았다고? 예. 완벽하게요. 김선재가 미소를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참, 장 여사님. 더 불편한 팩트 하나. 세리는 제 딸이고 루시아 아니, 백설이 씨가 어머니예요. 순간 방 안의 산소가 사라진 듯 했죠. 민경채는 비틀비틀 뒤로 물러났고 루시아의 얼굴은 끝내 보여줄게라는 표정으로 차갑게 닫혔습니다. 그럼 다시 검사해요. 루시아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여사님이 직접 의뢰하고 세리 칫솔, 머리카락, 여사님 본인 시료. 이번엔 누구 손도 못 대게요. 모태주가 움직였습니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제 손으로. 스텔라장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재검이 들어갔습니다. 사흘 뒤 모태주가 봉투를 들고 뛰어들어왔습니다. 끝났습니다. 스텔라장 손에 얹힌 두 줄. 조손관계 성립 안됨, 일치 확률 0%. 스텔라장은 의자에 주저앉았고 마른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럼 내 손녀는? 루시아가 한 박자 쉬고 답했습니다. 미소요. 죽은 미소가 여사님 손녀였어요. 그 순간 스텔라장의 눈동자에서 온기가 사라졌습니다. 내 손녀를 죽인 집 민경채. 민경채가 절규했습니다.
거짓말이라고. 저건 조작. 조작은 내 쪽이 했겠지. 스텔라장이 서류를 집어 던졌습니다. 내가 유서 쓰듯 꾸미던 그 왕국, 오늘 철거다. 병원 VIP실. 회장님, 눈 깜빡, 네, 반응 옵니다. 간호사가 소리쳤고 민두식의 눈동자가 촉촉이 떨렸습니다. 여긴 어디지? 그는 낮게 중얼거리더니 아주 작게 미소를 흘렸습니다. 연기가 시작된 거였죠. 루시아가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기억상실 쇼 준비되셨죠? 경채와 선재가 덤벼들 겁니다. 시간을 벌어야 해요. 민두식은 눈을 감아 보였습니다. 루시아, 내가 네 옆에 있으면 된다. 그날 밤 문태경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회장님, 이건 원본 새 세트입니다. 민경채 마이너스 민두식 불일치. 민세리 마이너스 장현숙 조손 불성립. 민세리 마이너스 백설이 김선재 친자 일치. 민두식의 눈빛이 차갑게 맺혔습니다. 끝났군. 그는 산소 라인을 조심스레 떼어냈습니다. 내 양복 가져와. 본사 이사회장. 민경채가 단상에 섰습니다. 경영 정상화. 제가 완수하겠습니다. 스텔라장이 옆자리에 앉아 잔을 비스듬히 기울였고요. 그 순간 문이 열리더니 지팡이를 짚은 남자가 느리지만 단단하게 들어왔습니다. 민두식. 아직도 나를 아버지라 부를 자격이 있나? 회의실이 얼음장처럼 가라앉았습니다. 민두식은 신문을 책상에 내려놓았습니다. 민경채 회장 취임. 내 허락 없었지. 아버지, 회사가. 유언장엔 부재시 루시아 대행이라 적혀있다. 그리고 봉투가 탁자 중앙으로 밀렸습니다. 지분 위임서 28% 수임자 루시아. 펜 떨어지는 소리가 군데군데 터졌습니다. 오늘부로 그 지분을 행사한다. 민경채의 음성이 흔들렸습니다. 그럼 저는 뭡니까? 너는 아직 내 피부치가 아니다. 민두식이 단호히 잘랐습니다. 회사에선 특히 더 아니다. 그가 손을 들었습니다. 공실장. 문이 열리고 공실장이 들어왔습니다. 얼굴에서 피기가 빠져 있었습니다. 이제 말하지. 공실장은 무너지듯 무릎을 꿇었습니다. 회장님, 20년 전 제가 산부인과에서 아기를 바꿨습니다. 경채 아가씨는 제 친딸입니다. 회의실이 웅성으로 파도쳤고 카메라 셔터가 연쇄적으로 폭발했습니다. 민두식의 주먹이 테이블을 울렸습니다. 내가 감히 사람의 운명을 장난으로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20년 내내 죄책감에. 루시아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당신은 내 인생을 삼킨 괴물이었어요. 그리고 미소의 삶을 망가뜨렸고요.
김선재가 피식 웃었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경찰이 회의실로 들어오자 그는 양손을 내밀었습니다. 체포하러 오셨죠? 횡령, 위증, 의료기록 조작. 근데 마지막 폭탄은 내가 아닌데요. 시한폭탄? 루시아가 눈을 가늘게 했습니다. 김선재가 민경채를 향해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너 민두식 친딸 아니야. 민경채의 다리가 풀렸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 경찰이 김선재의 손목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그는 비웃는 눈으로 마지막 독을 뱉었습니다. 내가 입 여는 날 여기 절반은 감옥 간다. 타이머 돌아간다. 그 후폭풍은 빨랐습니다. 공실장 체포자백 녹음 파일 제출. 김선재 법무팀 횡령 전모, 의료기관 공모 정황 드러남. 민경채 회장 취임 무효, 사장 해임 절차 착수, 자택 사무실 압수수색. 스텔라장 주주권 정지 상태로 이사회 재심의 회부. 스텔라장은 빈 사무실 창가에 서서 손을 떨었습니다. 내가 뭘 지키려 했지? 루시아가 조용히 다가섰습니다. 여사님, 이제는 놓으세요. 미소를 위해서라도. 스텔라장은 무너지는 목소리로 말했죠. 루시아, 미안해. 너를 내 손으로 밀어냈지. 돌아오세요. 전쟁은 지금부터니까요. 그날 밤 루시아는 세리를 불렀습니다. 세리야, 엄마가 제일 미안해. 이제야 말하네. 너 내 딸이야. 세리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울면서 웃었습니다. 이제라도 알아서 다행이에요. 엄마. 두 사람은 처음으로 진짜 모녀처럼 껴안았고 그 순간 루시아의 복수는 살리기 위한 전쟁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 이사회. 민두식 의안 세 가지다. 첫째, 루시아 회장 선임. 둘째, 민경채 해임. 셋째, 장현숙 주주권 박탈 검토. 반대하던 몇 명이 고개를 들었지만 이미 표는 기울어 있었습니다. 루시아가 서류를 받았습니다. 손끝이 살짝 떨렸지만 눈은 단단했습니다. 저는 숫자가 아니라 진실로 운영하겠습니다. 문태경이 짧게 웃었습니다. 이제 진짜가 돌아왔네요. 바로 그때 병원에서 호출이 날아왔습니다. 민두식 급작스런 혈압 상승. 회의장은 잠깐 얼어붙었고 모두가 숨을 멈췄습니다. 민두식은 침상에서 문태경의 손을 잡았습니다. 태경아, 내가 진짜 내 아들이다. 삑 모니터가 길게 울었고 의료진이 몰려들었습니다. 숨이 막히던 찰나 수치가 다시 살아났고 파형이 복구됐습니다. 민두식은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아직 못 가. 할 일이 남았지. 그는 수정된 유언장을 꺼냈습니다. 모든 지분과 재산, 루시아에게. 경영권은 회장으로, 현업은 문태경이 보자. 서명. 도장. 봉투 밀봉. 끝. 루시아는 마지막 퍼즐을 끼웠습니다. 공실장이 남긴 USB 아기 바꿔치기 CCTV. 검사센터 원본 일체 chain of custody 확보. 회계팀 포렌식 김선재의 비자금 라우팅. 그리고 기자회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20년의 거짓을 끝냅니다. 세리 마이너스 장현숙 불일치. 세리 마이너스 백설이 김선재 일치. 민경채 마이너스 민두식 불일치. 공실장 자백음성 일부 재생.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루시아는 단호했습니다. 법과 절차로 갑니다. 복수는 감정이 아니라 복구니까요. 그 밤 스텔라장은 창가에 잔을 올렸다 내렸습니다. 와인에 독이라도 타면 깔끔할까? 그녀는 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니, 나는 죗값으로 버티겠다. 편지 한 장만 남겼죠. 미소야, 할미가 늦었구나. 며칠 후 민강그룹 본사. 대형 현수막. 제14대 회장 루시아 취임. 루시아가 단상에 섰습니다. 숫자보다 사람, 사람보다 진실. 그 순서로 회사가 움직일 겁니다. 객석 앞줄에 문태경이 앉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동행. 뒤편에서 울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스텔라장이 조용히 손수건을 쥐고 서 있었죠. 루시아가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여사님, 여기서 끝내요. 복수의 굴레. 스텔라장은 목을 떨며 말했습니다. 그래. 오늘이 마지막. 경찰이 마지막 보따리를 풀었습니다. 김선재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사문서 위조 업무방해. 공실장 의료법 사문서 위조 미성년자 관련 인권침해 등. 민경채 배임 미수 및 공모 정황, 허위공시 혐의 조사. 민경채는 빈 회장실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소야, 엄마가 졌어. 루시아가 문턱에서 멈췄습니다. 미소 때문이 아니라 내 죄 때문이야. 여기서 끝내. 문태경이 뒤에서 조용히 말했죠. 법정에서 보자, 민경채. 엔딩 직전에 마지막 반전. 김선재가 구치소 접견실에서 변호사에게 속삭였습니다. 타이머 아직 하나 더 있어. 민강 옛 회계 서버. 백업이 남았거든. 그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근데 이미 늦었어. 문태경이 먼저 찾았더라. 유리창 너머에서 문태경이 짧게 대꾸했습니다.
끝났어, 김선재. 내 시대는. 루시아는 옥상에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 사이로 빗줄기가 내려앉았고 마음 한구석에서 미소의 웃음이 스쳤습니다. 미소야, 엄마가 드디어 지켜냈어. 피가 아니어도 나는 너의 엄마였어. 그녀는 핸드레일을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이제 태양을 삼킨 건 우리가 아니라 진실이야. 문태경이 걸어왔습니다. 회장님, 아니, 루시아. 같이 갑시다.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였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습니다. 새 시즌의 시작이었습니다. 드라마 리뷰 탐정의 다음 추리도 놓치지 마세요. 더 흥미진진한 리뷰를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